두 사람 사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벽이 세워져 있었고 그 벽은 나갈 수도 들어올 수도 없는 상태였다. 한 트럭이 그 벽을 들이받았지만 차량은 그대로 박살났고 운전석은 차체 안으로 완전히 찌그러졌다. 그 충격적인 장면을 본 리사는 공포에 질려 주저앉았고 입에서는 세상에 종말이 온 거야라는 말만 되풀이했다. 이후 경찰은 더 이상의 사고를 막기 위해 마을로 들어가는 모든 도로를 봉쇄했다. 알고 보니 전날 밤 생겨난 이 투명한 벽은 마치 돔처럼 마을 전체를 감싸고 있었던 것이다. 밤이 되자 마을 사람들은 다리 위에서 파티를 벌이고 있었고 그 누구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듯 보였다. 한편 한 커플이 무려 지하 이십 층까지 내려갔지만 그곳에서도 역시 투명한 벽에 막혀 있었다. 남자는 결국 감정이 폭발해 벽을 주먹으로 계속 내리쳤다. 그의 가족은 모두 바깥쪽에 있었고 그는 이 벽을 뚫고 나가 가족들과 다시 만나고 싶었지만 아무리 두들겨도 벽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. 그렇게 오 일이 지났고 결국 갇혀있던 사람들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투명한 벽 위에 스프레이로 시위를 하기 시작했다. 우리를 내보내라, 가족과 다시 만나고 싶다는 문구들이 벽 위에 새겨졌고 경찰은 그들의 가족을 찾아 보여주는 방식으로 간신히 사람들의 불안을 가라앉혔다. 소리는 벽을 뚫지 못했기에 오직 글씨로만 의사소통이 가능했다. 그러던 중 칠 일째 되는 날 군대는 결국 핵무기를 사용해 벽을 파괴해 보기로 결정했고 벽 바깥 반경 십 킬로미터는 완전히 초토화되었다. 하지만 투명한 벽은 전혀 손상되지 않았고 안과 밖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되었다. 더 큰 문제는 벽 안에 갇힌 사람들의 식량과 식수 문제가 심각해졌다는 것이었다. 결국 마을 내 슈퍼마켓은 약탈당했고 일부 무법자들은 대낮에 주민들의 집을 털기 시작했다. 경찰의 수가 너무 적어 최루탄을 써도 소용이 없었고 폭동은 계속해서 확산되었다. 그러던 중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그제야 사람들은 조금씩 진정되기 시작했다. 하지만 몇몇은 이상한 점을 눈치챘다. 벽 안쪽에는 비가 계속 쏟아지는데 바깥 세상은 여전히 맑고 화창했던 것이다. 마치 전혀 다른 두 세계처럼 보였다. 그렇게 열흘째 되는 날 안나는 숲속에서 무언가를 발견했다. 물을 부어보니 그것은 점점 커지고 있는 작은 구 형태의 미니 투명 벽이었고 동시에 바깥의 거대한 투명 벽은 서서히 줄어들고 있었다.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곧 심판의 시작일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사로잡히기 시작했다.